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이 땅에 2년 동안 흉년이 들었으나 아직 5년은 밭갈이도 못하고 추수도 못할지라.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의 주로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창세기 45장은 37장부터 이어지는 요셉과 형들의 관계가 회복됨을 보여줍니다. 창세기 37장은 형들이 요셉을 미워함을 보여주고 42장부터 44장은 형들이 요셉에게 지은 잘못을 인지하고 막내 베냐민을 지키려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 결과 45장에서 요셉은 자신을 알아보지 못하던 형들에게 정체를 밝힙니다. 오늘 말씀은 크게 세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첫째는 요셉이 자신의 정체를 밝히는 것, 둘째는 요셉의 용서와 신앙 고백, 마지막은 가족들을 애굽으로 이주하라는 요청입니다. 창세기 42장부터 오늘 말씀까지 요셉과 요셉을 알아보지 못하는 형제들의 만남 속에서 요셉이 어떤 마음으로 형제들을 만났는지 보여주는 단어가 있습니다. 바로 울다입니다. 요셉은 형제들을 만난 후에 곳곳에서 웁니다. 요셉에게 있어 형제들은 원인입니다. 애굽에서의 삶의 원인, 요셉의 아픔, 요셉의 억울함, 요셉의 눈물의 원인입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에서 요셉은 형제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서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요셉은 자신의 아픔, 억울함, 눈물의 그 모든 원인을 형제들 때문이라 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보내셨다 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요셉의 울음 속에서 무엇을 느끼고 생각해야 될까요? 요셉이 형제들을 만난 후 형제들에 대한 분노 때문에, 자신의 인생에 대한 처지 때문에 울었던 걸까요? 아니면 다시 보지 못할 것 같던 형제들을 만나게 되고 자신을 미워하고 잘못하던 형들이 반성하는 모습을 통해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은혜를 느끼며 울었던 걸까요? 우리는 살아가면서 많은 아픔과 울고 싶음을 느낍니다. 아버지에게 사랑을 받는다고 꿈을 이야기했다고 형제들에게 미움을 받고 죽을 뻔하고 종으로 팔려갔던 요셉처럼 이상하고 이해할 수 없는 아픔들과 울고 싶은 상황을 경험합니다.
오늘 요셉은 그 모든 아픔을 하나님의 계획과 은혜 가운데 있다며 하나님을 높이고 형들을 용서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의 울음은 어떤 울음일까요? 상처에 대한 원망을 느끼는 울음일까요? 아니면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를 느끼는 울음일까요? 우리가 경험하는 아픔과 울고 싶음 속에서 무너지지 않길 바랍니다. 그 아픔과 울고 싶음 속에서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은혜를 기대하고 느껴보며 고백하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의 울음은 삶의 고통에서 오는 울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은혜를 감격함에서 오는 울음이 되리라 믿습니다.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승리하는 우리 서울제일영문 청년들이 되길 기도합니다.